왕실의 며느리였던 한 여인이 조선 최악의 죄인으로 낙인 찍혀 사형당했습니다. 그녀의 죄명은 친분 질서를 무너뜨리고 왕가의 명예를 짓밟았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정말 그녀만의 잘못이었을까요? 오늘은 조선시대 가장 충격적인 스캔들로 기록된 어우동 사건의 진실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한 여성의 비극적인 운명과 그 시대가 그녀에게 강요했던 잔인한 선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때는 조선 성종이 다스리던 시절이었습니다. 유교의 가르침이 사회 전체를 지배하던 시기였죠. 여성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남성의 보호 아래에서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태어나 남편의 집으로 시집가고 남편이 죽으면 아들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삶의 순서였죠. 혼인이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두 가문 전체의 명예가 걸린 중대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양반 집안의 여성에게는 더욱 엄격한 규범이 적용됐죠. 이런 시대에 박구마라는 이름의 여자아이가 한 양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집안은 평범한 양반이 아니었어요. 조선 건국에 공을 세운 공신가의 후손이었죠. 이런 명문가에서 자란 박구마는 조용하고 단정한 성품을 지닌 아이로 성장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그녀는 당대에 보기 드문 미모를 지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역사 기록에까지 그녀의 외모가 언급될 정도였으니까요. 아름다운 용모와 명문가의 배경을 갖춘 그녀의 앞날은 분명 밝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성장한 박구마에게 혼처가 정해졌습니다. 상대는 다름 아닌 왕실의 종친 태강수 이동이었어요. 왕족과의 혼인이라니 이것은 한 집안에 있어서 최고의 영예였습니다. 박구마는 왕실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게 됐죠. 주변에서는 모두 축하했고 그녀의 인생은 완벽한 궤도에 올라선 것처럼 보였습니다. 명문가 출신의 아름다운 여성이 왕족과 결혼하여 존귀한 신분을 얻었으니까요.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 혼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전혀 다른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혼인 생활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 이동은 집에 돌아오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가 발길을 돌린 곳은 기생연경의 집이었습니다. 당시 양반 남성들이 기생과 관계를 맺는 것이 완전히 금지된 일은 아니었지만 정실 부인을 아예 버리다시피 하는 것은 다른 문제였죠. 이동은 점점 더 노골적으로 아내를 외면했습니다. 박구마가 아무리 애타게 기다려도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외롭고 고통스러운 나날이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남편 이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그는 아내에게 터무니없는 누명을 씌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은장이라는 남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거짓 고발을 한 겁니다. 이것은 완전히 꾸며낸 이야기였지만 당시 사회에서 남편의 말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내가 아무리 억울하다고 항변해도 남편의 주장이 우선 받아들여지는 시대였으니까요. 이 사건은 결국 관청으로까지 넘어갔습니다. 왕실의 혼인 문제를 다루는 종부시에서 조사에 나섰죠. 놀랍게도 종부시는 박구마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조사 결과 남편의 주장이 거짓이라는 것이 명백히 드러났어요. 오히려 잘못은 기생에게 빠져 아내를 버린 남편 이동에게 있다고 판단했죠. 이 판결은 성종 임금에게까지 보고됐습니다. 성종은 명확한 지시를 내렸어요. 두 사람은 다시 부부로서 함께 살도록 하라는 왕명이었습니다. 임금의 명령이라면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것이 조선의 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동은 왕명조차 무시했어요. 그는 여전히 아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계속해서 기생연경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왕의 권위마저 무시하는 이 행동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죠. 박구마는 이제 법적으로도 정당성을 인정받았지만 현실에서는 여전히 남편에게 버림받은 여자일 뿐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녀의 신분이었습니다. 왕실의 며느리라는 지위는 이제 그녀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옥죄는 족쇄가 됐어요. 정식으로 이혼한 것도 아니었기에 법적으로는 여전히 왕실의 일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완전히 버려진 상태였죠. 친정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어요. 혼인한 여성이 친정으로 돌아가는 것은 두 집안 모두에게 수치스러운 일로 여겨졌으니까요. 재혼도 당연히 금지됐습니다. 왕실 며느리의 신분으로 다른 남자와 혼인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박구마는 완전히 고립됐습니다. 의지할 사람도 돌아갈 곳도 없었죠. 생계를 유지하는 것조차 막막한 상황이었습니다. 양반 여성 그것도 왕실 며느리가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었으니까요. 끝없는 고독과 불안 속에서 그녀는 매일을 보내야 했습니다. 사회가 만들어 놓은 규칙들이 그녀를 완전히 올가매고 있었어요. 움직일 수도 벗어날 수도 없는 그물망 같았습니다. 그렇게 고립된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녀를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그녀를 모시던 여종이었습니다. 여종은 조심스럽게 제안을 했죠.
마님, 제가 좋은 남자분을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당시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제안이었어요. 하지만 버려진 여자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사회가 허락하지 않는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구마는 깊은 고민 끝에 새로운 선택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순간이 그녀 인생의 두 번째 전환점이었죠. 여종이 소개한 남자는 의외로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양반도 아니었고 권력을 가진 관리도 아니었어요. 그저 평범한 평민 신분의 남성이었습니다. 박구마는 신분을 숨기고 그를 만났죠. 남루한 차림의 그녀를 본 남자는 신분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외로움을 알아보는 듯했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함이었습니다. 남편에게서는 결코 느낄 수 없었던 온기였죠. 박구마는 점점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 관계는 그녀에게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어요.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사회가 정해준 규칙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따르는 첫 경험이었죠. 하지만 곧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남성이 단순한 평민이 아니었다는 사실. 알고 보니 그에게도 왕실과 연결된 혈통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조선 사회에서 절대 금기시되는 근친혼의 범주에 들어가는 관계였어요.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그러나 박구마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녀는 이 관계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자신을 버린 사회의 규칙에 더 이상 묶이고 싶지 않았던 걸까요? 아니면 이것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던 걸까요? 어쨌든 이 선택은 그녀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박구마는 더 많은 남성들을 만났습니다. 여종의 소개로 혹은 우연한 만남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었죠. 평민도 있었고 공부하는 유생도 있었으며 낮은 직급의 관리도 있었습니다. 신분의 벽을 넘나드는 관계들이었어요. 조선 사회의 근간인 신분 질서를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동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녀가 남긴 증표였습니다. 박구마는 자신이 관계를 맺은 남성들의 이름을 몸에 문신으로 새겼어요. 조선시대의 문신은 죄인에게 찍는 낙인이었습니다. 양반 여성이 스스로 문신을 새긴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것도 남자의 이름을 새긴다는 것은 성도덕, 신분 질서, 몸가짐의 규범을 모두 위반하는 중대한 죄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이 문신은 다른 의미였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을 지켜주지 않는 세상에서 적어도 사랑만큼은 스스로 선택하고 기억하겠다는 표현이었을 수 있어요. 사회가 부여한 신분과 규칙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선택을 증명하는 방식이었던 거죠. 물론 이것은 당시 사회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행위였습니다. 박구마가 만난 남성들 중에는 왕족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어요. 이제 이것은 한 여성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왕실의 체면이 걸린 중대 사안이 된 거죠. 유교적 도덕, 질서의 근간이 흔들리는 사건으로 확대됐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긴급 회의를 열었어요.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가 논의의 핵심이었습니다. 박구마의 이름은 순식간에 조선 팔도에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온갖 이야기를 만들어냈어요. 대부분은 과장되거나 왜곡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남편에게 버림받은 불쌍한 여성이 아니었죠. 왕실의 명예를 더럽힌 최악의 죄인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녀를 옹호하는 목소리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돌아갈 곳도 그녀를 지켜줄 사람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성종 임금은 이 사건에 직접 개입했습니다. 그는 이것을 단순한 풍속문란 사건으로 보지 않았어요. 국가의 근본 질서를 위협하는 중대한 문제로 판단했습니다. 왕실의 위신과 유교, 사회의 도덕적 기반이 모두 흔들릴 수 있는 사안이었죠. 성종은 강력한 처벌을 명령했습니다. 박구마는 이미 곤장백대라는 최고 형벌을 선고받았어요. 하지만 성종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왕은 최종적으로 사형을 명령했습니다. 한 여성의 생명을 끊는 것으로 흔들린 질서를 바로 세우겠다는 결정이었어요. 이것은 법적인 판단을 넘어선 정치적 결정이었습니다. 국가와 왕실의 권위를 회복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치라고 본 거죠. 박구마 개인의 잘못을 처벌하는 차원이 아니라 흔들린 사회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한 상징적인 처벌이었습니다. 역사 기록에는 그녀가 요부로 표현됐습니다. 남성들을 유혹하고 사회 질서를 무너뜨린 악한 여자라는 이미지가 씌워졌죠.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그녀의 진짜 고통과 선택의 배경은 어느새 완전히 지워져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버림받고 법적으로도 보호받지 못하고 생존조차 위협받던 한 여성의 절박함은 누구도 기억하지 않았어요. 박구마는 결국 사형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가 선택했던 자유로운 삶은 조선 사회가 허용할 수 없는 것이었죠. 유교 질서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여성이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왕실과 연결된 여성이라면 더욱 그랬어요. 그녀의 죽음은 다른 여성들에게 보내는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정해진 규칙을 벗어나면 어떤 결과가 기다리는지 보여주는 본보기였던 거죠. 역사는 그녀를 요부로 기록했습니다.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어우동이라는 이름은 부정적인 의미로 기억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다른 이야기가 보입니다. 남편에게 철저히 버림받았지만 누구도 그녀를 보호해주지 않았던 현실이 있었죠. 왕실의 며느리라는 신분이 그녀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가매는 족쇄가 됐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재혼도 할 수 없고 친정으로도 돌아갈 수 없으며 생계를 유지할 방법도 없던 한 여성이 있었어요. 사회가 만들어 놓은 규칙들이 그녀를 완전히 고립시켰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녀가 선택한 것은 자신의 감정만큼은 스스로 결정하겠다는 것이었죠. 비록 그 선택이 사회가 용납할 수 없는 것이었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과연 잘못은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규칙을 어긴 여성에게만 있었을까요? 아니면 여성을 보호하지 않고 오히려 올가맨 사회 시스템에도 책임이 있었을까요? 남편이 먼저 아내를 버렸지만 처벌받지 않았고 오히려 버림받은 아내만이 모든 죄를 뒤집어썼던 그 시대의 모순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어우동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조선시대 여성의 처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였어요. 여성에게는 선택권이 없었고 보호받을 권리도 제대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남편이나 아버지, 아들의 보호 아래서만 존재할 수 있었던 시대였죠. 그 보호막이 사라지면 여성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내던져졌습니다. 박구마가 남긴 문신들은 어쩌면 무언의 저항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존재를 스스로 증명하려는 몸부림이었을 수 있어요. 사회가 정해준 틀 안에서만 살아야 했던 여성이 적어도 자신의 몸만큼은 자신이 선택한 흔적으로 채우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것은 당시 기준으로는 용서받을 수 없는 행동이었지만요. 후대 사람들은 이 사건을 통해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조선시대 여성의 삶이 얼마나 제한적이었는지, 신분 질서가 얼마나 견고했는지 알 수 있어요. 동시에 그 질서가 무너졌을 때 지배층이 얼마나 강력하게 반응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의 생명보다 체제 유지가 더 중요했던 시대였던 거죠. 어우동이라는 이름으로 역사에 남은 박구마의 삶은 비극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비극은 그녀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어요. 같은 시대를 살았던 수많은 여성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을 겁니다. 다만 대부분은 역사에 기록되지 않았을 뿐이죠. 박구마의 경우는 워낙 극적이고 충격적이어서 기록으로 남았지만 그 외에도 얼마나 많은 여성들이 침묵 속에서 고통받았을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개인의 선택과 사회의 규범이 충돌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줍니다. 약자를 보호하지 못하는 시스템의 문제점을 드러내기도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한 인간의 존엄성과 선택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생각하게 만듭니다. 조선시대는 분명 지금과는 다른 가치관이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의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주장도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시대의 모순과 불합리함을 인식할 필요도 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는 이유는 과거를 비난하기 위함이 아니라 현재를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서니까요. 어우동의 스캔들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회자됩니다. 많은 소설과 드라마의 소재가 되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그녀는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어떤 작품에서는 악녀로, 어떤 작품에서는 시대의 희생자로 표현되죠. 이렇게 다양한 해석이 나오는 이유는 이 사건이 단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는 복합적인 사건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역사 속 인물들도 우리처럼 감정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박구마 역시 두려움도 느꼈을 것이고 외로움에 울기도 했을 거예요. 희망을 품기도 하고 절망에 빠지기도 했을 겁니다. 단순히 요부라는 낙인으로만 기억되기에는 그녀의 삶이 너무나 복잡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어우동 사건은 여성의 생존과 선택의 의미를 묻는 역사적 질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사회가 개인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규범과 인간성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찾아야 하는지 생각하게 만들죠. 그리고 무엇보다 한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선택이 왜 존중받아야 하는지 일깨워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오래된 사건을 지금도 기억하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아닐까요?